문법의 신, 공무원, 경찰, 모든 영문법, 그죠? 수능 내신까지 포함하는 모든 영문법, 그죠? 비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비교 첫 번째 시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비교의 첫 번째 시간은 동등 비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등 비교는 같다는 거죠. 같다는 거죠. As, as 사이에 뭘 쓰고 원급을 쓰고 같다는 표현이죠. 그죠? 그는 그녀와 같다. 그죠? 세상에 다 같지는 않겠지만 유사하다 보면 되겠죠. 그는 그녀와 크기가, 키가 비슷하다, 유사하다. 그런데 만약에 뭐가 될 경우 이렇게 형용사나, 그죠? 형용사가 명사와 같이 나올 때는, 그죠? 여기 뭐 썼습니까? As를 써서 사용하는 거죠. As, as, 그죠? 그때는 뭐 한다? As를 쓰고 뭐 하고, 그죠? 형용사를 써주고, 그 다음 뭐 한다? 여기에 부정관사를 적는 거죠. 그죠? 뭐는 so as to how는, 그죠? 어떻게? 형용사, 부정관사, 명사 순서이기 때문에 as tall a student. 만약에 이 A가 먼저 오고 tall이 뒤에 오면 a tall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때는, 그죠? As tall a student as, 그죠? 그는 그녀와 거의 키가 같은 학생이다. 그죠? 만약에 내가 부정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not을 써버리면 원칙은 so를 쓰는 건데 현대 영어에서 쓸 수 있다? 그렇죠. 그죠? As를 써도 괜찮아요. Not, 그죠? 그는 그녀만큼 크지 않아. 요 경우에는, 그죠? 뭐가 됩니까? 같이, 같다, 같지 않다 아니고 그가 그녀보다 작다는 겁니다. 그죠? 그는 그녀만큼 크지 않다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때는 뭐 한다? Less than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는 그녀만큼 크지 않다. 그리고 요렇게 동등 비교를 썼잖아요. 그죠? 이것은 저거와 크기가 같다는데 여기 뭐 씁니까? 배수사, 몇 배라는 배수사를 쓰면 뭐가 된다? 두 배 크기라는 게 됩니다. 이때는요, 만약에 이 배수사가 이렇게 없는 경우에는 뭐가 됩니까? 얘는, 그죠? 얘는 같다가 되고 얘는 뭡니까? 이게 이거보다 크다가 되지만 어떻게 된 경우 요렇게 배수사를 적어주는 경우는 뭐다? 둘 다 똑같이 이것은 저것의 두 배 크기가 됩니다. 그죠? 그리고 이 large라는 크다는 말에, 그죠? 명사가 있죠. 크기라는 명사 있는 경우에만 한해서 어떻게 다 이렇게 the size 명사 쓰고 of라고 하죠. 그것의 두 배 크기다. 배수사를 이용해서, 그죠? Two times the size of that 라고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 two times 대신에 twice를 쓸 수 있는 거죠. 이것은 저거의 두 배다. 그죠? 원래는 뭐뭐 times라고 써야 되는데 두 번째 해당되는 거죠. 이때는 보다 twice라고 써도 괜찮습니다. 그죠? 그리고 as large 이게, 그죠? as again 하면 두 배가 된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처럼 뭐가 되면은 이렇게 half를 쓰면은, 그죠? half as 쓰면 뭐 한다? 절반 크기가 되는 거죠. 그죠? 절반 크기가 된다. 그죠?
원급의 관용어구 외워서 쓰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as, as, 주어, can이죠. 그죠? as, as, 주어, can. 어찌된다? 그는 달린다, 빨리, 달리시고. 여기에 지금 뭡니까? 과거를 썼으니까 could를 썼고요. 만약에 현재면은 can을 쓰겠죠. 이 같은 표현이 as, as 뭘 쓸 수 있다. 그렇죠? possible이라고 적을 수가 있겠죠. 그죠? As, as, possible. 그 다음, many와 much를 쓰는데, 여기서 as many as, as much as를 쓰는데, 지금 too many books라고 명사의 복수형이 왔으니까 many를 쓰고요. 이때는 지금 2 pounds라고 복수형이 왔지만 그랬습니까? 기억나죠? 가격, 시간, 거리, 그죠? 이런 것들은 뭐 한다? 뒤에 있어도 뭐 한다? 단수 취급한다. 그죠? 제가 명사편에서, 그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S가 붙어도 단수 취급하는 거. 그죠? 뭐 있었습니까? 가시리, 수묵과 병나라는 거. 그죠? 가격, 시간, 거리. 그죠? 무게, 중량 이런 거. 그리고 뭐 한다? much를 씁니다. 그죠? 그는 20권이나, 그죠? 20권만큼이나 책을 가지고 있다. 그죠? 그 다음. 그는 뭐 한다? As good as 쓰면 마찬가지다죠. 거의 뭐뭐 같다. 그는 뭐다? 죽은 거나 마찬가지다. 근데 as good as 쓰고 no, 그렇죠. 비교급, good의 비교, better than을 쓰면 되겠다. No better than that. 거의 죽은 거나 마찬가지다. 요렇게 사용할 수가 있다. 그죠? 그러니까 동등 비교가 다 같다는 표시고 관용어구 사용되는 것까지 정리하셔가지고 반복해 특히 관용어구는요, 반복해서 영상을 좀 보세요. 이 부분 파트를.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외우셔야 돼요. 그죠? 외워서 헷갈리거든요. 비슷비슷한 것들이 이게 <coughs> 다르면 괜찮은데 비슷비슷한 것들이 나열되기 때문에 헷갈리니까 이런 것들을 반복해서 보시면서 좀 익숙해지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